안녕하세요. 부자목단농장입니다. 수련 예쁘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아, 야들이 주인한테 보답이라도 하듯이 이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와 있고, 이거는 연꽃, 백년은 펴서 접고 지금 이제 피려고 하고요. 홍련도 지금 얘네들은 이제 꽃대가 이제서 올라와요. 이렇게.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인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모처럼 만에 드론을 하러 빨리 가야 되는데 오늘 바람이 불어서 좀 늦게 가는 관계로 촬영을 해서 지금 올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풍접초도 이렇게 꽃이 피니까 예쁘잖아요. 이렇게 어, 부지런하면 <laughs> 예쁘죠. 풍접초, 일명 그 얘를 쪽돌이 꽃이라고도 하잖아요. 이렇게 꽃이 피니까 해년마다 제가 꽃씨를 받아서 심는데 이렇게 예쁜 꽃밭을 만들어 줍니다. 아, 이거를 보세요. 어떤 지인이 이 씨앗을 보내줘서 보내준 성의를 생각해서 열심히 물을 주고 키웠더니 이렇게 멋진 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보이세요? <laughs> 참나. 이렇게 예쁜 꽃 지금 피고 있고요. 음. 저희 집에는 어, 꽃을 다 심어놔서, 뭐야, 봉숭아가 벌써 꽃이 폈네. 어, 이렇게 이, 아, 또 풀밭 됐네. 이거 또, 또 매야 되겠네. 이야, 진짜 풀 정말 장난 아니다. 못 살겠다. 금방 돌아섰더니 또 이렇게, 어, 얘는 그 고광나무가 이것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꽃이 지금 피었습니다. 지금 이제 저 위에는 이게 지금 어, 재작년에 이게 어, 맥문동, 엄마야, 맥문동이 꽃이 이 안에서 폈네. 이렇게 <laughs> 꽃 필려나? 어, 맥문동 지금 이렇게 심어놔 가지고 이거를 해갖고 도로 놔두면은 얘들이 살아난다니까. 지금 이제 분꽃 이렇게 너무 키가 커가지고 짧게 잘라놨어요. 짧게 잘라놔가지고 이제 낮게 크라고. 산이기 때문에 길게 크면은 또 애대로 만들면 참 좋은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야들 사이사이에 분꽃을 심어놨고 분꽃 사이에 맥문동을 심어놔서 이제 얘들이 이제 분꽃이 활짝 피고 이제 나무가 많이 커지면은 이제 그늘이 져 가지고 정말 예쁜 광경을 만들 텐데, 지금은 햇빛에 노출이 돼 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힘든 고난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에대를 만들려고 이 밑에서 지금 잘라놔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산이라서 넘어지지 않을까. 푸르르니까 굉장히 예쁘죠. 또 이쪽으로 가볼까? 어, 지금 이제 이 분꽃나무는 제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거를 잘라 가지고 어, 수박도 이렇게 먹고 씨앗 남은 거 <laughs> 심어 놓으면은 또 이제 저게 가을이 돼 가지고 어, 추석 되면은 먹어요. <laughs> 부지런하면 이렇게 부지런하면은 이렇게 수박 올라오죠. 이렇게 지금 다 잘라서 여기 밑에는 지금 이렇게 짧게 이렇게 짧게 퍼지라고 해놨고 하나를 애들을 이렇게 해놨어요. 어쩌면 애들을 해놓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보이시죠? 굉장히 웅장하잖아요. 여러 개가 지금 이제 하나로 어우, 아우라지면은 이게 이제 보이지 않을 거예요. 이 그, 이 얘들로 아우라져서. 그러면은 산 전체가 분꽃으로 예쁜 광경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오늘 칠월 십일일이에요. 금요일입니다. 분꽃, 병꽃이지 분꽃이 아니고 병꽃 촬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부자목단이었습니다.